중심 세력, 이 나라를 바로 세우는 진정으로 용기 있으신 대한민국의 영웅이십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태극기 애국세력 동지 여러분께 머리 숙여 깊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바로 문재인은 김정은에게 항복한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박근 바로.
또 불 이쪽에 하나. 자, 요거 그 케이크를 절단하기 전에 요 관련해서는 우리 예 저기 해병대 우리 저 이성근 수석 부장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만수무강하십시오. 만수무강하십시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창 만삼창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박정희 대통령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 육십팔 회 생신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계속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김정은 체제, 김일성 세력과는 절대 공존이 불가합니다. 맞죠? 만일 김정은 체제가
어, 원래 더, 어, 더 지도력이 좋은 연사들이 먼저 해야 되는데 제가 좀 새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 지금 촛불 난동 세력이 허물어지는 소리가 와르르 와르르 하지요? 우리도 정신없고 문재인도 정신없는 모양이야. 정신을 잃은 아스팔트에서 외친 여러분들이 아니에요. 문재인 여적질 줄기차게 추우나 겨울, 더우나 겨울이나 여름이나 줄기차게 외쳐온 것 여러분 대한문 동지들 아니에요. 이 기운 때문에 우리도 깜짝 놀.
용산고등학교, 경북 사대부고, 또 누구 계십니까? 네, 진명여자고등학교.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애국심, 여러분의 흔들리지 않는
이리 와, 이놈. 이리 와, 이놈. 일어서. 야, 이놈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 나쁜 놈, 이리 와, 빨리.
관계냐? 유병언이 집에 살잖아요, 지금 제가.
어.
양산이 집이 유병언이 집이고 세월호 주인이 유병언인데 그 짝짝꿍 해가지고 세월호 거기에 애들 죽었는데 가지고 너들 고맙다 그랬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 얘기해봐라.
야, 너 세월호하고도 무지하게 관련이 깊구나, 이놈아. 어? 넌 말이야, 지금 네
그것이 오늘날 이십 년이 지난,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현재 이들이 장성해서 우리 사회에 이제 중추가 된 것들이에요. 그럼 그들 중에는 예를 들면 교사로 들어간 사람은 지금 전교조 핵심 세력이 돼 있죠. 그 다음에 그 중에 또 머리 좋은 친구들은 또 뭐 판사로도 나갔고, 그 다음에 검사로도 나갔고, 그 다음에 공무원으로도 시험 봐서 들어갔죠.
왜 중형을 때리느냐? 프랑스에서 책임자가 한 얘기예요. 또 다시 프랑스가 다른 적국한테 외침을 받아서 나라가 다 점령당했으면 망했을 때 부역하는 자들이 나서는 안 된다. 이 자들이 있, 있기 때문에 나라가 또 망한 것이다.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래서 어차피 이 자들은 일과도 죽고